어, 새로운 보너스를 해제했습니다. 이번에 내단이죠. 화요일 1시, 0.765인치. 뭐지, 이거? Don't think, Ethan. Give me the first idea that pops into your head. 아, 아, 오케이. 아, 미안해. 뭔지 몰랐어. 갑자기 시작해서. 이거는 박쥐 아니냐? A b 이거 배트맨 아니냐? 배트맨 없네? 그러면은 늑대. A wolf's head. 거미, 아 개. A crab. 뭐야 이거. 사신의 낫 같은데? 죽음. Death. Death. 이게 로우샤흐 테스트 뭐 그렇게 부르는 겁니까? 뭐야 왜 하는 거야? 나왜 여깄냐? 있어 음... 저 자꾸 순간이동하고 막 기억이 안나고 그래요 의사선생님 이상해요 제가... 오리가미 킬러가 아닐까 두려워요 살려주세요 Accident. For 어, 그런 거였죠 아들 새끼가 말안 듣고 가서 그렇긴 하지만 제가 이 달러를 빨리 찾았고 광대한테 돈을 빨리 줬다면은 그러자 않았을 텐데. I seem incapable of making his mother and him happy and what about you Ethan what do you feel yeah. I, I, I no longer want to live I have no reason to continue not so even for your son Sean Sean doesn't need a father like me. Taka. Is there something else you wanted to tell me, Ethan? Oh my god, where Oh. I nothing. No. 없어 <laughs> <laughs> 없어요 없어. No. 아 몰라요 몰라. 기억 안 나요? That's the end of this session. I will continue this conversation. 혹시 몰라 이거. 나을 수도 있어. You were lucky, Ethan. It's very rare to survive such a traumatic accident. <laughs> 아 어, 먼저 그걸 왜 들고 있었지? 설마 날 거라는 생각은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수 있지? 헤비 레인이라는 게임입니다. 4시 10분. 아직 1인치도 못 왔고요. 오늘 1인치는 깰수 있을까? 놀래 가서 놀아 줘. I 기 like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 있으니까 어색하잖아. 배안고프냐 아? 어? 말이 없어. 뭐프로그램 있어? 어? 왜 그래? 눈깔이 왜 그래? 기본적으로 눈이 오른쪽 위를 향하면 미래의 행복한 일을 생각한다. 근데 왜 이렇게 우울해? 안되네. 어떻게 된거야? 지금 불행하니까 행복한 일을 상상하는 건가? 망가하는 건가? 아 모르겠다 아빠 일어갈게. 아 몰라 아빠라도 놀자. 아, 아빠라도 놀게. 시소는 영어로도 시소. Yeah. 그 보고 본다 해서 시소. 시소나 까 아, 알았어. 뒤졌어 너는. 쫙 그냥 아빠 너무 커서 앉지도 못해. 이게 운동이지 미친 거. 이게 뭐야? 이게 노는 거야? 아 빠는 즐겁지가 않구나 쇼. 아빠는 뭐 펌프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너 아주 떨어져 봐야지. 어 웃음이 그치지 너. 응? 그만하면 안 되냐? 뜨거워? 어차타다 그래도 웃으니까 끝나좀 맞아 바로 우해지냐 호즈가 왜요? 뭐가 어때서? 그러면 우리 아들 요구 날까? 비켜 임마. 이 집에야? 어 뺑뺑이 날래? 어 뺑뺑이네. <laughs> 뺑뺑이는 영어로도 뺑뺑이냐? 메리고어 라운드래요. 뺑뺑이하자 뺑뺑이. 뺑뺑. 메리 고어 라운드 하자 회전목마야 이게? 어.. 어떻게 하는거지? 이거 진짜 재밌잖아 놀이터가면 이거밖에 안했어 나 어릴때 되게 재밌잖아 이거 <웃음> <웃음> 내가 손지 아빠인지 모르겠다 이정도면 시끄럽마 아빠 넘어지면 니 책임이다 이러다가 와우 졸라 위험해 어아빠너 <laughs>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새끼 너무 행복한 거 아니야? 구금은 우울한데 행복해 보여서 약간 이질감 들어요. 이상해. <laughs> 분사 무엇? <laughs> 와뭐 하나 놀이 끝내면 가분싸돼 계속 놀아줘야 될거 같아. 아 불편하네. 다음 이거 하자. y 새끼 음. okay. 거부를 하나도 안 하네. 아좀 쉬자. 재미 없어요 하는 것도 괜찮지 않냐? 아이고. 자. 가자. 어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잠깐 잠깐만요. 아빠가 아니 죽 거. 근데 잠깐만 뭐 흔들라는 거야? 뭐야, 방금. 뭐떻게한 거야? 아빠가 잘못 해요, 이거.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내려. 아, 오케이. 글쉬 그냥. 어? 그냥 푸쉬 그냥 어 오케이 어 게임 게임대로 왜지 스나 계속 할라 그랬는데 뭐야 아니 그만하자들 힘들다 이 쉬운 게 아니야 새끼. 발바닥이요? 저 아파트 위로 올라가야지, 그 말하지. 그만하자. 어디까지 갈래? 어? 어, 근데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냐? 신기하다. 흔들어, 그냥. 계속 흔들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에? 그지? 어, 그러네. 계속, 그 어, 뭐야? 아니에요? 어떻게 하지 알아요, 이제. 흔들어, 그냥. 아, 오케이, 편안 힘들긴 하지만. That was cool. 아빠는 힘들단다. 그만하자. Looks like rain's coming. 비 오면은 오리 게임이 킬러가 나와요. 집에 가자. 날지도 모르겠지만 그게. 아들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 Sometimes I remember before, I mean when Jason was still here. Sometimes I wish everything could just be the way it was. 어 k a y okay. I'm going to go to the house. Me too. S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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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 진짜 메리 고어라운드도 있잖아? 어... 이거 한번 타고가자. 궁금하다. 뭐야, 공돈해야돼? 야, 외국은 요런것도 있어? 그니까 우리 어릴때 방방하는것처럼 이렇게 공원에 이런게 있나봐. 대단한 데네. 포를 끊어야 되는데? 시점이 왜이래요? 저 어딨냐? 어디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시점이, 시점이 너무 좁아. 여깄다. 저기요. 와, 이제는 돈을 어디 있는지 찾지 않고 바로바로 바로 그냥 꺼내는 경험에서 나오는 이 디테일. 어, 요런 거 캐치해야 됩니다. 제작자의 의도예요, 요거. 아시는 돈이 호주머니 어디든지 헤매지 않는 아빠의 발전. 뭐지? 어, 뭐야, 뭐야. 지진이야? 뭐야. 아, 왜 또, 오! <laughs> 아니, 아니, 아, 보고다니죠 어, 보행자 우선이지. 어, 미친 너무 새끼 저거. 내가 죽어야 정신 차리지, 임마. 손 어디 갔어? 와, 막, 갑자기 개 빨라졌어. <laughs> 어, 개 빨라졌어. 촌! 아니, 왜 이럴 때 갑자기 또순간이동했어 어떻게 된 거야? 턴 어디 갔냐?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 혼 쇼! 쇼! 어디 갔어? 어쇼가방이잖아아이 미친 게임 이거. 아왜 던져? 던지는 거좀 그렇지 않냐? 혼 아니, 이렇게 불러도안 나온다는 건 놀이터엔 없는 거지. 그지? 일단 밖으로 가자. 쿵! 집에 있으면 좋은데. 와, TV를 안 보고 있다니, 이럴 수가. 집에 없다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촌어 진짜 어딨어? 아, 어, 이 게임 이상의 전개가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만 아까 그 설마 FBI가 조사하던 게 쇼는 아니겠죠.